이 소녀 얼굴은 사고로 심하게 손상되어 있었는데 의사들은 뇌사 판정을 받은 또 다른 소녀의 얼굴 피부를 떼어내 이 소녀에게 이식하기로 했죠. 수술이 시작되기 전 뇌사 판정을 받은 딸의 어머니는 수술실로 향했는데 엘리베이터 문이 열리자 복도 양쪽에는 수많은 의료진들이 조용히 서 있었고 그들은 딸의 마지막 길을 배웅했는데 의사는 이걸 명예의 길이라고 부른다며 딸의 숭고한 희생에 감사한다고 했죠.
The Walk of Honor to thank your daughter for her sacrifice.
수술실 입구에 도착하자 어머니는 딸의 손을 꼭 잡고 마지막으로 뺨에 입을 맞췄고 잠시 후 문이 닫히며 의료진은 즉시 수술에 들어갔는데 의사들은 두 소녀의 얼굴에 수술선을 정밀하게 그리며 절개를 시작했고 가장 중요한 단계는 피부를 손상 없이 분리하는 것이었는데 조금이라도 실수하면 이식이 불가능해질 수 있었기 때문이었죠. 마침내 소녀의 얼굴 피부가 완벽히 떼어졌고 주치의는 그녀의 생명 유지 장치를 껐는데 모니터에 심박수가 0이 되자 의료진은 잠시 침묵 속에 고개를 숙여 경의를 표했습니다. 이제부터 모든 집중을 이 소녀의 수술로 돌렸는데 피부를 조심스럽게 얼굴에 이식하기 시작했을 때부터 수술은 꼬박 이틀 밤낮이 걸렸고 마침내 수술은 성공했죠. 이 소녀의 얼굴은 다시 새롭게 태어난 듯 다른 소녀의 얼굴로 복원되었는데 수술이 끝난 후 죽은 소녀의 어머니는 조용히 병실 앞에 서 있었고 딸의 얼굴을 한 소녀에게 작별 인사를 할 수 있냐고 말했는데 어머니는 딸을 잃었지만 딸은 여전히 누군가의 얼굴로 살아있었죠.
I'd like to say goodbye.